먼저 이십삼 평형은 십일억에서 십이억 사천, 삼십이 평형은 십이억에서 십사억 오천, 사십이 평형이 십삼억 팔천에서 십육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상도 래미안 삼 차. 현재 급매 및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습니다. 찾으시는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.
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. 상도 래미안 삼 차는 서달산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도 좋고 한강대교 노들섬 코스, 국립현충원 등 산책할 곳이 많은 힐링단지입니다. 다음은 교통편도 보겠습니다. 칠 호선 숭실대 입구역을 이용할 수 있고 후문에는 상도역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. 상도 전통시장이 가깝고 숭실대 상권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강남초등학교와 상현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한 주는 큰 추위는 없다고 합니다. 그래도 아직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활기찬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.